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죄, 뭐 죄는 뭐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시는 만큼 그 죄, 악한 것은 하나님은 조금도 용납하지 않으시고, 특별히 하나님을 떠나 있다라고 하는 이 모든 모습들은 하나님께서 반기는 것은 한 가지도 없다라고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 하지 말라, 나는 이것이 원치 않다라고 하는 것 중에 죄악이 말고, 죄악, 죄 짓는 거 말고 오늘 또 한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혼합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혼합하는 걸 싫어하실까요? 어, 적당히 우리가 살아갈 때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가 정말로 혼합, 그러니까 섞인다라고 했을 때 어, 완전히 뭐 믹서기처럼 모든 게 이렇게 다 섞여갖고 갈리는 그런 혼합이 아니라, 섞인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만 또 세상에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이렇게 적당히 뭐 타협도 하면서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어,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말씀들을 보면 어, 섞여 있는 것이나 아니면 그렇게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어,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의미를 좀 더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의미를 볼 때 하나님은 우상은 정말 이 뭐, 뭐 죄뿐만 아니라 이 우상은 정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실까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섞이거나 이 우상을 이렇게 싫어하실까요? 혼합이 되면 본질을 지킬 것 같지만 본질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적당히 맞춰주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물들어서 본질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경고를 오늘 본문에 통해서 하나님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걸 좋아하시냐? 바로 순수한 신앙을 좋아하시는 것이죠. 때로는 우직하고 또 때로는 미련하다고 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아이고 저렇게 융통성이 없을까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살 수 있지만 신앙적인 것은 정말로 순수하고 또 때로는 고지식하기도 하고 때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옷도 섞어 짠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섞어서 입는 것도 좋아하지 않으시고 순수한 것 한 가지를 좋아하신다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교훈하고 계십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포도원의 땅에 조금 남았습니다. 짜투리 땅이 남는데도 불구하고 포도원에는 포도나무만 재배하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씨를 뿌려서 포도 농사를 짓고 다른 농사도 지으려고 하지도 말라는 것이죠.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가 안 되죠. 짜투리 땅이 생기면 그곳에서 어 뭐 다른 것을 할 수 있고, 저희 집 그 지금 우리 사택 뒤쪽에 있는 조그만 텃밭에도 지금 상추와 깻잎이 섞어서 <laughs> 자라고 있습니다. 이 공간이 되면 당연한 거죠. 사실 이거는 되게 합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아니 노는 땅이 있으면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든 살려서 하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 두 종자를 섞어서 뿌리지 말라, 남는 땅에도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닙니다. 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 절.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그러니까 한 멍에에 두 짐승을 같이 메고 갈지 말라는 것입니다. 소와 나귀를 함께 같은 멍에에 매서 밭을 갈지 말고, 소면 소, 나귀면 나귀, 이 나귀의 두 마리 아니면 소는 두 마리, 이렇게 멍에를 매서 이 밭을 갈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십일 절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옷도 섞어서 짜지 말라는 것이죠. 아니 지금이야 뭐 혼방 뭐 엄청난 뭐 다양한 옷들이 섞여 있죠. 실들이 뭐 워낙 많은 다양한 소재들이 있으니까. 근데 이 당시에는 양털로 옷을 입기에는 양을 너무 많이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효율적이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무슨 다른 짐승의 털과 섞어서 짜면 이 모두 다 옷을 여유롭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 편리함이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 양털과 베실로 섞어서 옷을 입지 말아라 라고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효과도 있고 실제적으로 어떤 양만 잡아서 옷을 입지 않는 어떤 그런 것도 있고, 또 소와 뭐 때로는 나귀도 함께 해야 되는 그런 융통성도 필요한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은 조금도 융통성을 발휘하지 않고 조금도 합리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오늘 이 바울이 이 말씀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이 저는 바울, 특별히 이 고린도후서에 있는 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 딱 이 말씀을 정리하는 말씀 같습니다. 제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이 세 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무엇입니까? 소와 나귀와 한 겨레에 두고 두 마리를 섞어서 어, 밭을 갈지 말게 하라. 이 말씀과 연장선 있죠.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함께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이제 벨리알은 사단을 상징하는 모습, 어떤 그 드러난 형상들을 이야기할 때 이 벨리알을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벨리알, 즉 그리스도와 죄, 그리스도와 사단은 조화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냐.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뭐 대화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섞여서 사역을 도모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게 중요한 것이죠. 왜 섞이지 말아라? 우리는 성전이기 때문이죠. 이 거룩한 이 성전에 다른 죄악들, 우상들, 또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물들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장담합니다. 아유, 나는 물들지 않을 거야. 아유, 나는 믿음을 지킬 수 있어. 아유, 뭐 저 정도는 내가 하면서 나중에 결국 다 떨쳐낼 수 있어 라고 하지만 그 장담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람이 중독이라는 게 꼭 술, 담배만 중독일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중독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인 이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이 조건으로 섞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는 나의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되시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순수한 믿음의 신앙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첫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막 성령이 충만한 때를 기억해 보면 그때는 적당하게 합리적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올인을 했다라는 것이죠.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오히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할수록 타협을 합니다. 아, 이것도 옳은 것 같고 저것도 옳은 것 같고. 물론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생활의 방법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신앙적인 거라는 것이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있는 것들을 우리는 오히려 신앙생활 할수록 자꾸 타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밭을 갈 때도 조심하고 옷을 짤 때도 조심하고 또 남은 밭이 있어도 절대로 두 종자를 뿌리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죠. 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우상을 싫어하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절대로 저 이방 민족과 섞여서는 안 되는 것이나 라는 것을 생활의 지혜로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밭을 볼 때마다, 짜투리 땅을 볼 때마다 아, 이 땅은 하나님께서 섞이지 말라고 하시는 하나님 메시지구나. 그리고 옷을 짤 때마다 아, 양털만 짜면서 아, 하나님은 절대로 섞이는 걸 원치 않으시구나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어떻게 해요? 인식하지 않은 것이죠. 옷을 짜고 있는데도 아, 하나님이 원치 않은 것이야 이렇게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밭을 갈 때도 또 씨를 뿌릴 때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타협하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동물, 우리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이 틀릴까요? 옳을까요? 우리가 판단할 때 우리 생각이 옳죠. 아니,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성도님들 생각이 틀린 생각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른 생각이 어디 있겠어요? 다 스스로의 합리적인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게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는. 우리가 사업을 하고 모든 면에서 우리는 합리적이고 또 최선의 방법을 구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영위하며 살아가지만 신앙에서만큼은 내 생각 이전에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순수한 신앙의 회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빛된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세상의 부패와 썩음을 방지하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찌 믿음의 사람들이 유익을 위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과 같이 하면 세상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냐 이것이죠. 아니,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적당한 방법으로 신앙을 타협하고 합리적이라고 하는 생각으로 빠져서 우리 신앙이 순수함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 바로 악의 모습을 되새기고 또 악의 모습으로 우리의 굴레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더라도 믿는 사람들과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길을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절대 그 순수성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자리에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 이 믿음의 자리에 하나님 것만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실 계획이든 또 어딜 가 계시던 계획이든 정말 믿음의 중심을 잡고 모든 상황에 있어 기도함으로 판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순수한 신앙을 또 그 영향력을 끼칠 때 진정한 빛과 소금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혹시 내 삶에 조금의 유익과 또 신앙의 그 가치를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놓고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가 때로는 우리 앞에 보이는 이 유익을 위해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우리 삶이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이 삶의 이 영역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 안에 하나님 뜻, 이 순수한 신앙을 어떻게 하면 지킬까라고 고민할 때 우리는, 우리는 오히려 또 다른 신앙의 맛, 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늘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아니, 내 방법으로 살면서 하나님 지켜주신다? 이건 어불성설이죠.
너무 이해타산적인 것이죠. 이럴 때는 신앙이고 이럴 때는 기도고 또 내가 맞을 때는 뭐 다 괜찮아지고 그리고 막상 어려운 일이 있으면 또 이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물론 우리 신앙이 연약함이니까 그렇게도 합니다. 그러나 이왕 우리가 지혜롭게 믿음 생활 할 거면 또 성숙한 믿음의 삶이 될 거면 철저하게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두고 신, 순수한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아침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맥체인 성경 기표 중에 오늘 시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말씀, 시편 백십 편 말씀인데요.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어떤 옷을 입었습니까? 거룩한 옷을 입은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타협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나간다면 이 거룩한 옷은 분명히 더러워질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아침 기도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아침 기도에 나왔다는 것은 우리는 이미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순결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순결한 옷을 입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음식을 먹을 때도 조심합니다. 아니면 앞치마를 하든지 뭘 해서라도 이 옷이 더럽히지 않기를 바라요. 왜냐하면 티가 나기 때문이죠. 뭐가 묻어보세요. 빨간 국물이라도 묻어보면 확 티가 나기 때문에 다른 옷을 갈아입어야 돼요. 흰 옷이 주는 의미가 바로 그렇습니다. 거룩한 옷의 의미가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이 거룩한 옷을 입는 우리가 만약에 죄악으로 조금만 물들으면 티가 금방 날까요, 안 날까요? 아주 금방 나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순수하게 우리 신앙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즐거이 헌신하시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나올 것을 믿음으로 순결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다 보면 아유 왜 나만 이렇게 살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꿈꾸는교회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함께 하나님의 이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 새벽 이슬 같은 분들이 되시고 또 내가 새벽 이슬 같은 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사 절에 우리는 뭐와 같은 사람이냐? 바로 멜기데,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물론 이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만 결국 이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제사장의 이 직분은 결국 우리가 받은 사람들이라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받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 그렇게 구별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레위인은 어떻게 합니까? 철저하게 구별하죠. 그에게는 땅도 안 줍니다. 도피성이나 성읍들을 주고 그곳에만 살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깃이 되게 하는 것이죠. 바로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구별돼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내가 철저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갖고 내가 얼마나 섞이지 않고 혼합되지 않고 기준을 갖고 순수하게 살아가는지, 새벽 이슬 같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인지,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멜기세덱의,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서열을 따라 제사장이 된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제사장답게 구별된 레위인답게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그렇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 어떻게 지켜주실까요? 우리 오 절입니다. 시작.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렇게 순수하게 살면 왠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깨뜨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억울할 이유도 없고요, 속상할 이유도 없습니다. 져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순수한 이 복음, 이 말씀만 지킬 수 있다면 우리는 괜찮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주의 오른쪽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다 깨쳐 부셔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섞이지 맙시다. 우리 신앙을 지켜봅시다. 우리 믿음을 지켜봅시다. 그래서 오늘 하루 그 믿음으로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우리 아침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